로마서 3장 21절로 31절 말씀 제가 한 절, 성도님들 한 절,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에 의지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일컬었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니라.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주일 새벽에 주의 전을 찾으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 살아간다고 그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가 율법을 행해서 의롭게 살아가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또 하나님을 찾게 하시려고 율법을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이해를 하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먼저 21절로 22절과 또 23절과 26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27절과 31절로 그렇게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1절로 22절은 도입부입니다. 이 하나님의 한 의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3절로 26절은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7절부터 31절은 이 하나님의 한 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계속해서 살펴보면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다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율법을 주셨는데 왜 또 한 의가 필요한 것인가? 이 19절의 말씀은 어제 살펴봤는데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결국 다 심판 아래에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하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의도와는 다르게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죄 가운데 살다가 멸망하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한 의가 필요함을 그렇게 본문의 말씀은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1절의 말씀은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이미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서 오래전에 말씀하셨음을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한 의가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함께 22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지만 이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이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하셨지만 결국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멸망함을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다는 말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렇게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법을 제정하셨는데 그것이 사람을 대신해서 동물의 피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이 동물의 피를 하나님께 드려서 죄를 용서받고 받는다고 해서 다 의로운 삶을 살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함께 25절로 26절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네.
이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 한마디로 너 죄 없다, 내가 너의 죄를 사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죄를 사하셨다면 하나님 스스로 의로움을 포기하시는 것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필요한데 그 대가로 동물이 희생을 했을 것인데 그 어떤 희생도 없이 죄가 사해진다면 결코 그것이 의롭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죄를 사하지 않으시고 한계를 가진 동물의 피가 아니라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모든 죄를 사하심으로 자신의 의로우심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왜 의롭게 되는지 오늘 본문 25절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에 하나님께서 예수를 화목제물로 그렇게 삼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제 함께 살펴본 말씀에 의하면 의롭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을 찾는 자가 의인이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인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이상 알 수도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셨다라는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의롭게 하셨다라고 하시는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다시 연결해주는 그런 화목 제물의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는 것은 어떤 우리의 행위로 의로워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의로워졌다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고 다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사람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동물을 제물로 드렸다면 이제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제물이 되셨다는 것이고, 그 예수님이 제물이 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에게도 의롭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동물을 제물로 드렸을 때는 지었던 죄가 당장 해결되지만 여전히 죄를 행할 수밖에 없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간다면 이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한 제물이 되었을 때에는 이 한 가지 죄만 해결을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죄를 해결받는 것이고 이것은 죄로부터 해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고 또 하나님을 부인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 27절부터 31절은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율법의 행위로 인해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시기 위해 이 예수를 화목제물로 세우셨는데 이 예수를 믿는 사람 또한 의롭게 하셨다고 다시 한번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의로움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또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오직 믿음으로 얻는다고 그렇게 강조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의로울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셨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렇게 의로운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렇게 믿음이 약하다, 믿음이 좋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자주 접하게 되거나 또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믿음이 좋고 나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의롭다 되었다는 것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믿음이 좋고 나쁘다라는 표현이 적절치 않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을 쫓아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과 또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셨음을 믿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것은 내가 믿었으니까, 또 내 믿음이 크니까 이렇게 내가 드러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 24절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면 그 믿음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앉아 계신 저와 성도님들 안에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믿음이 처음부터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한 가지 사실을 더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유대인에게 율법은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오늘 한국교회를 돌아보면 우리가 예수님은 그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정도로 이렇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또 회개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무엇인가 필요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일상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경우는 드문 것 같습니다. 기도할 때만 대부분 예수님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 순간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 그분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 되었다는 것은 매 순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기도할 때 외에 예수님의 이름을 얼마나 부르십니까? 또 얼마나 예수님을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않다는 것은 다른 말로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자랑이 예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 나의 학벌, 내가 가진 스펙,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을 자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이신 성도님들이 이 한 주간을 살아가시면서 예수님이 단지 죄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신 분이 아니라 그저 죄를 사하여 주신 분이 아니라 더 나아가 삶의 주인이시고 매 순간 우리가 구하고 찾고 의지해야 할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매 순간 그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고 그러기 위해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면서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또 예수님을 생각하시고 또 그 예수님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시면서 예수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시는 그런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죄에 빠져서 멸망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주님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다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그저 죄를 용서받기 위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우리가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진정 예수 안에 있다라는 삶이 단지 우리의 죄 회개만을 위하여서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서 주님의 이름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주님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무엇을 주셨고 우리가 무엇을 얻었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풍성하게 부어주셨고 평강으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득 부어주셨다고 고백하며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